원 주고.
시오문도 10,000원 아니었나?
아니, 그거 상자 까서 나온 거
15,000원, 15,000원.
아,
조각 맞춘다고 샀죠.
만돈 타고 3만 원.
10,000원은 내기로 준 거.
어?
왜?
아까 이거 스킨 똑같은데?
10,000원 내기 한 거였어.
페이커 스킨이다.
그러게.
템 뭐야? 템 뭘로?
도란
노란
템플러
거.
도포? 도포?
도란 거, 도란 거.
야, 우리 뭐 삼?
우리는 그 제어와드.
이거 제와드? 제와드만 사면 되지.
제어와드 두 개 사와, 혹시 모르니까.
알았어. 제와드 3개 사갈게.
아, 우리 문도 초시계 뭐야?
저도 초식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초시계 찍을걸.
이거 6분, 이거 5분 30초까지 안 끝나면 한 번 쓸 수 있어.
아, 까비.
안 끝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먼저 싸우고 저쪽이, 내가 이쪽?
먼저 막아. 그럼 내가 여기 막아.
어, 내가 50초에 박을게. 형이 50초에 같이 박아. 55초에 시작하자.
겁나 힘들다.
그래.
하나, 둘, 셋. 박아.
아!
됐어.
오케이.
55초 시작이야.
시작.
지금이야!
아!
<laughs> 시작했다.
야!
형, 우리 저거 미니 올 때까지만 보자.
오케이.
아, 씨발.
와, 하늘 개 못해.
<laughs>
하늘이 개 못해.
아!
어떡해. 와, <laughs> 스킨.
야, 저,
아!
아.
고고고고.
고고. 아,
여기!
아. 아, 잠깐만.
아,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거 왜 안 끝나?
여기만 기다리고 있어. 와, 끝장전이다, 저기 지금.
어!
여기.
야!
오.
그거 3점 내셈.
아, 여기 집 갔다 와. 집 갔다 와. 아, 까비.
너의 전멸은 내 손 안에 있었어, 임마. <laughs> 쓸 줄 알고 있었지, 이 새끼야.
까비.
아!
아, 존나 웃기네.
아, 예측당해버렸네.